자녀에게 화를 내면 안 되는 일곱 가지 이유. 일. 아이의 정서 발달에 부정적 영향을 미친다. 화를 자주 내면 아이는 불안, 두려움, 위축감을 느끼며 건강한 정서 발달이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 아이의 자존감이 낮아진다. 부모의 분노는 아이에게 나는 잘못된 존재라는 인식을 줄 수 있어 자존감이 낮아집니다. 삼. 문제 행동이 더 심해질 수 있다. 아이는 화를 감정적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문제 행동의 원인을 이해하지 못하고 반항하거나 더 나쁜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 자녀와의 신뢰관계가 약해진다. 반복적인 분노는 아이와의 애착 형성을 방해하고 부모를 두려워하거나 거리를 두게 만듭니다. 오. 아이도 감정 조절이 어려워진다. 부모가 화를 조절하지 못하는 모습을 자주 보면 아이도 감정 조절 능력을 배우지 못하고 비슷한 방식으로 감정을 표현하게 됩니다. 육. 의사소통이 단절된다. 화를 내면 아이는 듣기보다 방어하거나 도망치려 하기 때문에 진심 어린 대화나 교훈 전달이 어려워집니다. 칠. 부모에게 죄책감과 후회가 남는다. 부모 본인도 화를 낸 후 죄책감과 후회를 느끼는 경우가 많으며 이는 부모로서의 자신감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